안녕하세요, 김순렬입니다. 날씨가 많이 찬데요. 다들 건강 유념하고 계신지요? 저는 한동안 감기 때문에 고생 좀 했습니다. 근데 이걸 마셨더니 감기가 뚝 떨어지더군요. 그래서 여러분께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할 음식은 바로 모과입니다. 저는 감기 걸리면 제일 먼저 따뜻한 자몽 주스와 모과차부터 마시는데요. 모과는 감기뿐만 아니라 다른 질병에도 여러가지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모과는 장미목 장미과 식물이죠. 모과나무의 열매입니다. 생김새와 크기가 큼직한 배 모양이고 모과의 표면이 울퉁불퉁해서 흔히 못생긴 과일의 대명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과일전 망신은 모과가 다 시키고 어물전 망신은 꼴뚜기가 시킨다고 하죠. 모과에 붙는 또 다른 수식어는 세 번 놀라는 과일이라는 것인데요. 꽃이 아름다운 데 비해서 열매가 못생겨서 한 번 놀라고, 못생긴 열매가 향기가 너무 좋아서 두 번 놀라고, 향기가 그렇게 좋은 데 비해서 맛이 너무 없어서 세 번 놀란다고 합니다. 심지어 모과나무도 목재로서 쓰임이 아주 좋다고 하죠. 그래서 추가로 한 번 더 놀란다고 하네요. 예전에는 자가용 사면 모과 서너 개를 바구니에 담아서 차에 두곤 했죠. 그게 천연 방향제로 최고의 아이템이었는데요. 요즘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아재 감성입니다. 모과는 알칼리성 식품이죠. 당분, 칼슘, 칼륨, 철분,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또 탄닌 성분이 풍부해서 떫은 맛이 나죠. 게다가 사과산, 시트르산 등의 유기산이 풍부해서 신맛도 강합니다. 달고 떫고 신맛이 아주 조화로운 것 같지만 사실 너무 떫고 너무 시어서 생으로 먹기는 힘든 맛입니다. 하지만 이들 성분들이 신진대사를 돕고 소화효소의 분비를 증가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건강을 증진시켜주는 효과가 생각보다 큽니다. 모과의 건강증진 효능은 다양한데요. 오늘은 대표적인 세 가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과의 효능 첫 번째는 감기와 천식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모과가 기관지와 관련된 질병에 효과가 좋다는 것은 많이 알려져 있죠. 실제로 모과에 풍부한 사포닌 성분이 기관지 염증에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모과의 사포닌이 가래를 삭혀주고 기침을 멎게 하는데 도움을 주는 거죠. 건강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시면 사포닌 하면 홍삼을 떠올리실 텐데요. 의외로 모과에도 사포닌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모과를 약처럼 복용하시면 기억력 개선에 도움이 되고 면역력 증진과 항암 효과도 볼 수 있는 거죠. 홍삼처럼 말입니다. 홍삼보다 더 저렴하게 더 간편하고 맛있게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거죠. 또 피부 건강과 노화 예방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C가 풍부해서 천식, 기관지염과 면역질환 예방에도 좋습니다. 모과는 한의학에서도 자주 처방되는 약재 중의 하나인데요. 감기, 기관지염, 폐렴 등으로 기침과 가래가 심한 환자들에게 자주 처방됩니다. 모과와 도라지와 생강과 대추를 1대1로 배합해서 약차로 만들어 드시면 감기 자주 걸리시는 분들과 기관지 약하신 분들께 아주 좋습니다.
모과의 효능 두 번째는 근육통과 손발 저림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모과의 효능 중 가장 강력한 작용이 바로 이 근육을 이완시키는 것인데요. 감기를 치료하는 효능보다 이 효능이 사실 더 큽니다. 과로하거나 갑작스러운 운동으로 인해서 경련성 근육통이 발생했을 때 모과를 많이 처방하죠. 모과가 혈액순환을 돕고 근육을 이완시키는 효능이 있기 때문인데요. 잠을 잘 못 자서 목이 뻣뻣해지거나 운동 후에 팔다리에 알이 박혀서 근육이 뭉치고 뻣뻣해지는 경우에 아주 좋습니다. 근육에 통증이 생기는 이유 중 가장 큰 것이 젖산이라는 노폐물이 쌓이는 것이죠. 젖산은 에너지 대사의 최종 산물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힘을 쓰기 위해서 당분과 산소를 태워서 에너지를 사용하고 나면 항상 젖산이 생성되죠. 그래서 운동하고 나면 팔다리가 아프고 피곤한 겁니다. 생각을 많이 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머리가 아프잖아요. 뇌신경이 활발하게 작용을 해도 노폐물이 나오기 때문이죠. 심지어 뇌는 엄청나게 많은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근육보다 훨씬 많이 사용하죠. 그래서 신경을 많이 쓰고 나면 더 피곤해지는 겁니다. 모과에 풍부한 유기산이 이 젖산을 빠르게 분해하도록 돕습니다. 그래서 근육통, 관절통, 두통, 피로감이 있을 때 모과가 최고의 효과를 내는 거죠. 근육이 굳어서 몸이 아프고 피곤할 때는 모과와 백작약을 함께 약차로 만들어 드시면 좋고요. 여기다 생강과 대추를 1대1로 배합해서 만들면 근육통을 풀어주는 모과 백작약 생강 대추 비법 약차가 되는 거죠. 몸에 통증 심하신 분들은 한번 활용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무릎이나 허리 통증이 심하신 분들은 백작약 대신 우슬을 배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모과의 효능 세 번째는 설사를 멈추게 하는 것입니다. 모과에 탄닌 성분이 풍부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탄닌이 떫은 맛을 내는 주성분입니다. 감이 떫은 이유도 탄닌 때문이고 혈관에 좋은 메밀의 주성분도 탄닌입니다. 탄닌은 항산화 작용을 하는 폴리페놀의 일종이죠. 도토리, 밤, 녹차에도 풍부하고요. 탄닌이 강력한 수렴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 점막을 수축시키고 장의 운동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설사를 멈추고 변비를 더 악화시키는 것이죠. 탄닌은 해독작용도 강한데요. 그래서 유독 성분인 알칼로이드나 니코틴을 체외로 배출시키고 중금속을 해독하는 작용도 있습니다. 또 탄닌은 살균작용도 있습니다. 세균에 달라붙어서 세균을 죽여버리죠. 그리고 지혈작용도 있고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평소 멍이 잘 들거나 장출혈이 있으신 분들께 효과가 있죠. 마지막으로 소염작용도 있네요. 탄닌이 모과의 주요 효능을 내는 비밀 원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모과의 효능 네 번째는 항이뇨 효과입니다. 항이뇨 효과라는 것은 소변이 잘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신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죠. 대신 수시로 화장실을 자주 가시는 분들께는 아주 좋은 약재 되겠습니다. 인삼도 항이뇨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과와 인삼, 생강, 대추를 1대1로 배합해서 약차로 만들어 드시면 과민성 방광이나 빈뇨 혹은 야간뇨, 전립선 비대증 등에 좋은 효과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그런데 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모과는 날것 그대로 먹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습니다. 모과는 다른 과일에 비해서 수분 함량이 적고 맛은 너무 시고 너무 떫죠. 또 모과는 석세포라고 하는 단단한 조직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말 그대로 너무 딱딱해서 생으로는 거의 먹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모과는 모과차나 모과주로 많이 만들어 먹었죠. 요즘은 모과청, 모과잼, 모과정과, 모과파이 등으로 만들어 먹기도 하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모과를 이용한 음식을 만들 때는 모과씨를 반드시 제거해야 합니다. 모과씨에는 아미그달린이라고 하는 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이 아미그달린이 체내에서 시안화수소로 바뀝니다. 시안화수소는 청산가리의 성분이죠. 그래서 잘못 섭취하면 사망에 이를 수도 있는 독성 물질입니다. 물론 고열로 끓이거나 달여서 먹는 경우에는 아미그달린이 제거됩니다. 하지만 모과 씨앗은 반드시 제거하시고 안전하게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모과를 고를 때는 색이 노랗고 붉은 기가 살짝 돌고 향이 진한 것이 좋습니다. 덜 익을수록 더 시고 더 떫기 때문에 먹기에도 좋지 않고요. 또 과육이 물러질 정도로 너무 익은 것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모양은 울퉁불퉁 하더라도 껍질이 얇고 표면이 매끈한 것이 가장 좋은 품질이죠. 모과 껍질의 경우 정유 성분 때문에 그 껍질이 미끄럽기 때문에 손질할 때는 다치지 않게 조심하시고 깨끗이 씻어서 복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따뜻한 모과차 한 잔과 함께 차가운 겨울 기나긴 밤 슬기롭게 보내시고 건강한 인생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